자, 군단의 심장 커스텀 usemap에서 펼쳐지고 있는 세 번째 경기. 이어서 한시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테란 레드 선수, 8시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보라색 프로토스 Eclipsep 선수. 이 군단의 심장 커스텀 플레이가 정확한 스펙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와 비슷하게 만들어졌으므로 연습할 때 연습 경기로는 충분합니다. <clears throat> 우선 테란들이 이 분쇄기가 정말로 강력하기 때문에 이 분쇄기 한 번에 일꾼들이 다 터지는 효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므로 반응 속도들이 굉장히 빨라야 합니다. 그리고 분쇄기를 막으려면은 조금 체력이 높은 유닛들로, 사거리가 길거나 체력이 높은 유닛들로 막아야 해요. 괜히 뮤탈리스크, 저글링, 바퀴 히드라, 광전사 이런 유닛들로 막으려고 하다가는 그냥 괜히 손해만 보기 때문에 분쇄기가 초당 데미지가 20이었나? 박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늘에서 분쇄기가 떨어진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빼는 게 좋아요. 우선 프로토스는 그냥 생더블 이후에 재련소, 이렇게 되면은 테란이 혼내줘야죠.
불곰 더블을 가져간다 생각하고 그냥 초반에 불곰 몇 마리만 보내도 이 생더블은 좀 많이 휘둘릴 수가 있는데, 우선은 커스텀 경기라 연습 경기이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는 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잡단 렉이 심해 이거. 자, 우선은 먼저 생더블을 가져가면서 조금 더 기분 좋게 시작하는 프로토스. 이러면서 앞마당 이후에 군수공장 <clears throat> 한번 써보겠다는 얘기죠. 분쇄기 슈레거. 이러면서 앞마당에 있는 가스 두 개를 빠르게 가져가는 프로토스. 일단 저그 유닛들은 분쇄기를 잡을 만한 유닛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뭐 바퀴? 여왕? <clears throat> 여왕이 갑바는 좋던데. 아, 이렇게 잡력이 심해. 야. 우선은 한번 슈렉을 뽑죠. 슈레더. <clears throat> 정말 나오자마자 모든 스타크래프트2 유저들이 이건 사기다라고 외친 슈레더 분쇄기. 여기 보시면 거의 땅에 박혀있는 무한 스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면서 우주공항, 이거 본진에 한번 슈레더 떨어지겠다는 얘긴데, 일단 프로토스는 우주 관문에서 오라클을 준비를 합니다. 전판에 오라클로 재미 좀 봤다 이거죠.
그리고 더블 화염차 반응로. 여기서 화염차가 좋아진 게 <clears throat> 변신을 합니다. 체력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 슈레더가 이 반경 안에 자신의 유닛이, 이 반경 안에 유닛들을 공격을 하거나 이 반경 안에 자신의 유닛이 있으면은 작동을 정지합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슈레더를 잘 생각해서 배치를 잘 해둬야 돼요. <clears throat> 이거 모르죠? 슈레더가 왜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죠? 이러면서 탱크. 프로토스는 복제자, 일단 복제자를 가져갑니다. <clears throat> 테란 대 프로토스전에서 프로토스가 이제 복제자를 사용함으로써 탱크를 <clears throat> 뽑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됐어요. 일단 오라클로 한번 미네랄 필드 견제. 이렇게 미네랄 필드 한번 견제한 것이 굉장히 수입 효과 면에서는 차이가 납니다. 갑자기 300으로 벌어졌죠. 여기 보시면 지금 배틀 헬리온이라 그래가지고 화염차 변신 모드, 트랜스 모드가 있는데, 이게 여기서는 아직 그 스킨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coughs> 불곰 아니고 저걸 뭐라 그래, 화염방사병으로 되어 있는데, 군단의 심장에서는 화염차가 직접 변신하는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지금 여기 군단의 심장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변신을 해도 이 공격 속도나 공격 범위가 적어지는데, 진짜로 나오면은 정말 깁니다. 사거리가. 그리고 복제자로 이렇게 공성전차를 일단 복제를 했죠. 이 복제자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옵저버를 한 개를 보낸 상태에서 자신의 시야에 닿는 모든 유닛들을 복제할 수 있어요. 뭐 거신이나 전투순양함 이런 거대 유닛들은 불가능한데, 솔직히 복제자로 만들 수 있는 유닛이 몇 가지 없어요.
근데 이 공성전차가 원래 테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150, 125로 만들 수 있는 반면에 프로토스가 만드는 공성전차는 200, 200짜리에요. 비싸죠? <clears throat> 이러면서 너무 가스가 많으니까 그냥 앞마당에 있는 그걸 빼네요. 이게 워하운드라 그래가지고 투견인데, 이것도 원래는 골리앗 스킨이 아니라 약간 건설 로봇에다가 그냥 뭐 총이나 무기를 장착한 형태로 나오는 스킨이 원래는 군단의 심장에 있는데, 자유의 날개는 그런 스킨이 없다 보니까 그냥 그것을 골리앗으로 대체를 한 거예요. 실제 스킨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러면서 프로토스는 세 번째 멀티를 준비를 하고요. 이 배틀 헬리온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은 투견이 <clears throat> 이 공중 공격이 이게 스플인데 아직 잘 모르고 있나봐요. 이 토르가 그 대량 아니 왜 말이 안 나와. 대량 생산해서 그냥 한 마리만 뽑게 하고 대신 가격비 성능비가 제일 좋은 유닛이 나왔고요. 토르는 한 개밖에 생산하지 못하지만 그에 비슷한 스펙인 투견이 뮤탈 짤짜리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어요. 이러면서 일단 오라클이 돌아다니면서 미네랄 필드를 방해를 하죠. 이러면서 복제자로 탱크 4개까지 보유를 하고, 연결체를 여기다가 가져가는 건 좀 웃기네요. 뭐지? 여기다 왜 지어놓은 거야? 이러면서 일단 메카닉을 준비하는 테란. 메카닉을 준비를 할 거면은 테란은 반드시 토르를 뽑아야 합니다. 토르를 가져가려면은 여기 있는 무기고와 융합로를 같이 가져가면서 600원, 600, 500짜리인, 600, 400짜리인 토르를 가져갈 수 있고요. 일단 오라클이 와서 일단 계속 미네랄 필드를 방해를 해줍니다. 지게로봇이 떨어졌는데 미네랄 필드에 이렇게 방해를 받으면은 좀 크죠?
근데 우선 약간 프로토스 조합이 조금 애매하죠. 일단 메카닉 체제로 일단 한번 나가봅니다. 탱크와 투견과 화염차를 데리고 나가봐요. <clears throat> 아, 일단 광전사, 보죠. 그 다음에 일단 저 광전사를 처리를 하고서 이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투견 자체가 경장갑 유닛 스플래시가 좋을 뿐이지 저런 공허 포격기가 단체로 모여있으면 조금 골치가 아파요. 일단 멀티의 유무를 확인을 했고요. 일단 불사조가 방해를 하러 가는데, 슈레더. 일단 슈레더 먼저. 일단 슈레더는 공중에서 폭사를 당하고요. 아, 이게 투견이 좀, 이게 좀 단점이죠. 투견이 좀, 토르보다 스펙이 약간 덜하는데, 불사조와 공허 포격기를 일단 쉽게 막히면서 다시 돌아갑니다. 저건 자기 혼자 잘못 알아놓고서 지금 화를 내고 있죠. <clears throat> 일단 투견이 약간 좀 멋이 없긴 해요. 그리고 자유의 날개처럼 그 스플래시 데미지가 얼마큼 잘 들어가냐 그런 거를 아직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불사조를 일단 많은 피해를 주고 시작을 합니다. 투견 쓰레기인데? 모이질 않아서 그런가? 스플래시 데미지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서 그런가? 되게 쓰레기인데? 일단 토르가 나오죠. 아, 토르가 왜 지상 공격밖에 없지? 원래 토르가 이제 공중 공격도 없어지나? 그런 얘기는 처음 듣는데? 일단 이러면서 프로토스는 탱크, 거신, 불사조, 공허 포격기 이러면서 all 멀티를 가져가기 시작을 하고요.
이러면서 그냥 아예 대놓고 테란은 일단 초반에 나가면서 병력을 잃었던 게 굉장히 컸죠. 일단 토르 한기가 덩치도 커졌고 위험이 있기는 한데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군단의 심장 와서 변한 것이 뭐냐면은 프로토스들이 너무 4차관을 하면서 퍼올리기식 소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요번은 블리자드에서 언덕으로 퍼올리는 소환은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패치를 했죠. 이게 지금 롤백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확정된 상태입니다. 너무 프로토스들이 너무 4차관을 대놓고 했다니까. 맨날 4차관만 해대니까 그냥. 일단 불사조로 돌아다니면서 일단 공성 전차를 끊어주고요. 그래도 이 정도 숫자의 투견이 한 번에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불사조가 다 터질 수도 있어요. 일단 여기는 건설 로봇을 잡아주죠. 견제. 이러면서 템페스트가 나옵니다. 오! 야, 이 정도 투견이면 야, 불사도 다 터지겠는데? 그리고 이 투견이 좋은 점이 뭐냐면, 그러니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뭐냐면은, 투견 자체가 일단 가격대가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약간 토르보다 이동 속도가 빨라졌어요. 이러면서 일단 템페스트가 나오죠. 환상의 조합, 거신 탱크 조합. 일단 인구수 200이 찬 프로토스가 한번 치고 나옵니다. 이러면서 메카닉인데 메카닉 3-3업이 끝났고요. 업그레이드가 잘 돼있는 테란이기 때문에 한 번만 잘 싸우면 어찌저찌 일단 밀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거 화염차가 배틀 헬리온 모드 상태에서 싸워야지 지금 화염차 모드에서 싸우면 이렇게 녹아요. 배틀 헬리온을 변신을 해야죠. 일단 변신 못했고요. 토르의 강력함을 일단 한번 밀어냅니다. 토르의 공격력이 160이기 때문에 일단 한 번 칠 때마다 거신이 부서지고요. 요번 토르가 일단 근처에 있던 불사조를 모두 녹이기 성공하면서 중장갑 데미지의 추가 기계의 말도 안 나. 기계의 추가 데미지를 주는 일단 투견이 한번 밀어내고요.
그러면서 화염차가 광전사를 제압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up 잘 돼있던 테란이 한번 밀어내기 시작하면서 프로토스가 다시는 다시 모일 수 없는 병력들이 다시 모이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좀 탱크가 모이는 건 아파요. 그리고 <clears throat> 군단의 심장에서 이 토르가 그 캠페인 그 어떤 기술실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토르가 잠깐 죽어도 그거를 건설 로봇으로 수리를 하면은 다시 살아날 수 있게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 자세히는 모릅니다. <clears throat> 프로토스가 로봇공학 시설에서 유닛들만 생산했지 지금 관문 자체의 수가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원에 비해서 숫자가 많은 것도 아니고 업그레이드가 잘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번 뺍니다. 이러면서 테란은 사령부 한 개를 더 가져가고요. 일단 투견이 일단 센 것을 알고 투견을 너무 많이 준비를 하는데 일단 토로, 일단 메카닉 체제는 토르를 준비하고 항상 화염차를 쓸 때는 배틀 헬리온 모드를 하고서 돌진을 합시다. 왜냐면은 화염차가 지금 체력이 90인데 배틀 헬리온 모드를 하면은 체력이 120이 넘어가요. 이러면서 경장갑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그 장갑 자체가 바뀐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거신이나 이런 유닛들한테도 이제 잘 죽지 않고요. <clears throat> 그 군단의 심장 시연 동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화염차 모드일 때는 탱크에 몇 대를 맞으면 터지는데 배틀 헬리온 모드를 하면은 일단 탱크에 두세 번 정도 견딜 수 있는 체력이 됩니다. 로봇공학 시설 5개에서 일단 유닛들을 마구마구 뽑아내고 있고요. 코비드 방로, 밤까마귀. 누가 템페스트가 쓰레기래. 자, 저게 템페스트를 안 써본 사람이 말을 합니다. 야, 내가 템페스트만으로 밀어내서 승리한 적이 있는데 뭘. <clears throat> 일단 투견을 일단 한번 써봤는데 투견의 중요함을 알고서 일단 투견을 많이 뽑습니다. 밤까마귀. <clears throat> 테란의 병력이 일단 up 잘 돼 있는 테란의 메카닉 병력이 일단 다시 한번 토르를 생산하고서 일단 나가봅니다. 이 투견이라는 게 원래는 중장갑 유닛을 잘 상대하라고 만들어진 캐릭인데 <clears throat> 유닛인데 일단은 프로토스가 올머를 먹으면서 준비를 하고 있으나 지금 프로토스가 멀티만 먹고 있지 가스를 캐질 않아요. 가스 이제야 막 수급을 하는데 <clears throat> 정작 먹고 있는 가스가 얼마 없죠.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광전사 자체는 화염차한테 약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관문에서 광전사만 쏟아내다가 결국 화염차에 모두 놓고 그냥 지지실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슈레더로 세 번째 멀티의 견제를 떠나고요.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결국 자원관리를 실패를 하면서 업그레이드 차이와 함께 저 병력을 잡아내지 못하면서 GG 타이밍이 나오죠. 슈레더 떨어집니다. 떨어지자마자 바로 박으면서 일단 의료선이 딴 데로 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쵸, 의료선이 빠지죠. 의료선이 빠지자마자 여기 있는 유닛들이 한꺼번에 뻥! 이게 바로 슈레더의 힘! 한꺼번에 낚이죠, 그냥. 이게 바로 분쇄기 드랍의 힘입니다. 스물 몇 개 있던 일꾼들이 한 방에 녹았죠. 단 몇 초 사이에. 그래서 반응 속도가 빨라야 한다는 겁니다. 메카닉을 보자마자 일단 거신 두 개와 불멸자를 잔뜩 모은 프로토스. 일단 이렇게 되면은 중장갑 유닛이기 때문에 불멸자가 굉장히 세게 들어가죠. 불멸자 힘, 파워 불멸자. 불멸자는 내가 다 이긴다. 035 불멸자가 065가 되면서 일단 한번 밀어내면서 성공하면서 GG.